야! 들어와! 들어오던가! 카밀 무조건 트포, 트포 아니면 심파자. 둘 중 하나. 나르? 네, 나르 카밀고도 아우, 다치 될 뻔, 슈발. 아, 그냥 내 자신 있는 세트가 나음. 나르 카밀고도 그냥 내가 하기 싫어. 제발. 모든 피해 흡혈 연구. 아니 님들 근데 이거 생각을 해보면 재생의 바람보다 피해 맛이 더 좋지 않을까? 세트? 굶주린 사냥꾼? 정복자 터지고 이거 하면 존나 셀 것 같은데? 뭔가 이게 더 이거 이게 더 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세트 할 때 뼈방패 안 들어 애초에. 화장실 좀. 집에 한번 들고 해보자. 적어도 한 사 레벨은 찍고 싸워야 할만하죠. 그리고 또 이게 점화 카밀이어서 싸울 때 점화까지 생각해야 돼. 점화가 리얼 짜증납니다. 아, 저 경험치 못 먹었네? 뼈방패 이제 돌았고. 자, E 찍어주고 E 땡기고 W 붕.
인내심
요런 딜 교환 not bad.
뻔한 수작이야.
아, 나!
공격받던
자, 패시브 없는 상태. 잘 맞아 이거? 잡았죠? 피에마 굼사 세트인가 이게 바로? <laughs> 장난이고 이거는 그냥 잡았어요. 결이 들어도. 카밀이 실수했어요 이거. 자, 한번 들어오나? 세트 피 없는데. 세트 피 이 정도면 진짜 못 참는데 이거 top laner로서. 자, 딜교환 좀 하고 집 갑시다. 자, 이거 카밀 이거 들어오면 바로 죽여버릴게요 그냥.
아니야, 달려봤자 소용없어.
오케이, not bad. 이거 진짜 괘씸하네요 리얼? 이걸 들어온다고? 이러면 나 테리 써가지고 개이득인데? 세트 집 가고 싶어? 집 안 보내 이 새끼야. 아, 세, 세트 나구나. 올라프? 집 안 보내. 집 안 보내. 맞, 맞짱 까. 집 안 보내 이 새끼야. 감히 다이브를 치고 집을 올라고 해? 뒤질라고 해. 오, 이거 세트 느낌이 있는데 데미지? 겁나 센데?
올라프. 아, 도발 까비. 아, 저거. 와, 저거 리얼 아깝네. 자, 카밀 이거 라인 어떻게든 밀라고 할 거거든요. 이거 잡아줘야죠.
몸
땡겨주고. 빠생. 자, 스킬 쿨 돌리면 누가 이겨?
인간은
이렇게 깔끔하게 갈고리 써? 그냥 죽여버려. 구도 망가졌습니다. 지금 끝났어요. 응? 이거? 질 수 없습니다. 절대 안 져요. 올라프 bottom. 아, flag 세워도 이겨. 괜찮아.
준비된 자야.
땡겨주고 더블유 막아주고 팡. 자, 끝까지 싸운다는 마인드. 올라프 아래 있으니까 맘대로 해도 돼. 세트 세상임. 뿡뿡. 미드까지 솔킬. 뿡뿡. 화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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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면 어쩔 건데? 화나면 어쩔 건데? 화나면 어? 화나면 어쩔 거냐고. 어? 블리츠 깡통 새끼야. 어쩔 건데 깡통 새끼야. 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야, 이거 피해 맛에 굶주린 사냥꾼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아니 솔직히 생각을 해봤거든요? 재생의 바람 들 바엔 때려서 피 채운다는 마인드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진짜 이거 not bad야. 아이템, 아니 룬, 룬템, 아니 룬. 그지 않음? 피해 맛으로 때려가지고 피 회복하고 그냥 이제 굶주린 사냥꾼 나중에 이제 치감 없으면 이제 무적되는 거죠, 세트가요. 나쁘지 않은데 이거?
행동은 결과가 따르는 거 있겠지?
캐시어 뺐고. 자, 무빙을 잘 봐야 돼. 무빙에 정글러가 어디 있는지 딱 나와요.
아, 여기까지.
정글러 있어도 이겨. 정글러 있... 싸워? 싸워? 싸워 임마? 들어와. 너네 있어도 이긴다는 마인드야. 와, 근데 이거 피업 지린다. 장난 아닌데? 뉴메탄가 이게? 야, 너네 알아서 해라. 야, 야, 나도, 나도 간다. 나도, 나도 한 입만 주세요. 땡겨줄게. 슬로우 붙여줄게. 더블유로 죽여줄게. 나이스.
화가 존나 나냐고. 카이사 일로와. 살짝 일 초만. 화가 존나 나냐고 얘들아. 어? 불만 있는 새끼 튀어나와. 튀어나와. 어? <laughs> 이게 내가 랩차가 나긴 하는데. 오, 우리 팀이 트롤을 한다? 못 참지. 같이 가 임마. 어, 같이 가. 얘들아 일로와. 같이 가. 어? One two 임마. One two 새끼라. 슬로우. 땡기기. 아이 돌풍 개사기. 뻥. 오케이 좋았고. 자 카밀 top. 텔 타야지. 수면 없냐? 야 게임 끝내. Slow Q I E. 오, 올라프 뭐야 얘. 올라프 뭐야? 어쩔 건데 너네 어쩔 건데. 어? 야 블리츠 나 끌어줘. 블리츠야 나 끌어줘 빨리. 아니다 끌 필요 없다 끌 필요 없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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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오라고 카이사. 너! 야 천원 들어갈 뻔 카이사한테. 역시 카이사 잘 피해. 원딜 중에서 제일 잡기 힘든 게 카이사요. 끝까지 싸우면 다 이겨. 끝까지 싸우면 다 이겨. 는 아니네. 호 블리츠. <laughs> 올라프 킬? 오히려 좋음. 올라프 유통기한 오는 챔피언 킬 먹으면 오히려 이득이야. 이거 맞냐? 승호야? 아닌 것 같은데?
야! 들어와! 들어오던가! 어? 깝치냐고! 깝치냐고! 어, 깡통 새끼야, 일로와. 들어와, 씨. 내가, 내가 죽을 것 같아, 어? 내가 죽을 것 같아? 이 새끼야. 오케이. 끝났어. 와, 야, 이거. 아니, 근데 이거 피 차는 거 레전드인데요? 굶주린 사냥꾼인가, 이게 바로? 더 이상 안 해, 얘들아. 오케이, 지지. 와, 캐리해버렸다. 십육 전 슈발, 딜량 일 등.